실례지만 키가 몇이에요?
백팔십칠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 정도면은 전교에서 한 몇 등, 몇 등 정도 하나요?
한 여섯 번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오래간만에 리뷰 영상 찍으러 갈 건데요. 한강이 다 얼어 있습니다. 와, 되게 많이 얼었네. 유튜브 팬분께서 자전거 리뷰를 부탁하셨어요. 책도 반납할 겸 우린 도서관에서 만나기로 했죠. 여기서 건너 위로 올라가면 돼요. 이곳이 제가 다니는 도서관입니다. 광진 도서관. 오늘의 게스트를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성동구 사는 그 고등학생 이 학년입니다. 저.
고등학생 이 학년이요? 근데 키가 엄청 크다.
네네. 아, 네.
책부터 저 좀 반납할게요.
네네.
좋죠.
넓네요.
네. 아, 근데 오늘 안 추워요?
어, 살짝 추운 것 같은데 뭐 그그저께보다 날씨가 좀 풀린 것 같아가지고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음, 이건가요?
어, 그, 네네네. 그 하드테일 자전거고요. 어, 메리다사에서 이제 이천십칠 년에 나온 빅세븐 오백 모델 여기 name 써져 있고,
음. 가격대가 한 얼마나 되나요?
가격대는 이제 자전거 기준으로는 백삼십만 원에서 백삼십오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자이언트나 첼로사에서도 가격이 비슷한 것 같아서 그냥 엠, 메리다로 정했습니다.
예.
그 무게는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엠티비에 보통 샥이 달려 있잖아요.
네네네.
이게 무슨 효과가 있는 거죠?
일반 도로에서 이제 빠르게 달려야 할 경우에는 그 샥을 잠그면 이제 그 착이 잘 덜 들어가기 때문에 속도가 더 많이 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좀 험상궂은 길,
험상궂은 길.
험상궂은 길 저렇게 이제 엠티비 산지를 달릴 때는 샥을 잠그시면, 샥을 푸시면 이제 그 충격 완화 효과가 있어서 달릴 때 좀 더 편안함을 주긴 합니다.
네.
락샥사에서 만든 구십 밀리미터 이제 서스펜션인데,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그 샥을 잠그는 건데요.
네.
여기 선을 따라 이렇게 오시면은 여기 이제 이 잠그는 이제 스위치 같은 게 있는데요.
예.
이제 잠그기 전에는 샥이 이렇게 이렇게 깊숙하게 내려가는데요.
네.
이제 반대로 이제 여기 있는 이 샥을 잠그시면 샥이 이렇게 이렇게 안 내려갑니다.
네.
샥이 잠긴 거죠.
아.
그 다음에 버튼 누르면 다시 이렇게 풀려서 이렇게 눌리고요.
어.
구동계는 이제 여기 엑스티 시리즈 데올에 심어놓게 들어가 있습니다.
리어 십 단 엑스티 구동계와 프론트 데올의 트리플 구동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총 삼십 단의 기어비를 제공합니다. 테크노포밍 육공육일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가벼우면서 강한 것이 특징이죠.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이제 장착되어 있는데, 제가 자전거를 처음 샀을 때 전에 타던 자전거는 이제 이렇게 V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었는데요. 이제 이 자전거를 새로 사고 나서 처음에 자전거 브레이크를 처음 눌러봤을 때 그 V 브레이크랑 비슷할 것 같아서 세게 잡았다가 넘어질 뻔했던 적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매우 편해서 이제 위험할 때도 제동이 잘 돼서 참 좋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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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 정도로 이제 제동력이 좋다는 거죠.
네네네.
음.
이 자전거는 이제 그 이렇게 프레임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internal 시스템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 이제 이렇게 가방을 쌓으실 때나 자전거용 가방이나 이렇게 이런 자전거를 멜 때도 선에 걸리지 않아서
네. 예. 네. 아, 프레임백 같은 거를 멜 때?
네네네, 전혀 지장이 없고요.
어.
그 다음에 세차할 때도 선이 이렇게 걸리적거리지 않아서 쉽게 세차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옆에 삐죽 튀어나온 이 부분은 뭐예요? 네.
달릴 때 좀 더 편안하게 이제 이용감을 쓰, 그 느낄 수 있도록 만든 핸들인데요.
네.
처음 샀을 때는 이 핸들이 아니었는데 그 자전거 가게에서 살 때 이걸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걸 사용해 봤는데 국토종주 갈 때도 썼지만 정말 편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아.
평상시에 주행할 때는 이렇게 잡고요.
예.
이제 댄싱 같은 걸 해야 될 때는 이렇게 잡습니다.
아, 로드 자전거처럼.
네네네.
타이어가 깍두기 타이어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 비 올 때 그 접지력을 좀 향상시켜 준달까요?
네.
그 다음에 거친 노면 달릴 때도 이게 그 그냥 평평하지 않기, 않고 이렇게 오돌토돌하기 때문에 달릴 때 좀 더 앞으로 나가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전거에 장비를 여러 가지를 붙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카메라가 달리고 이제 여기 라이트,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라이트 또 다른 게 달리고요. 이게 그, 그 블루투스 스피커 낄 때 쓰는 장착 그거고요. 이게 물, 그 스포츠 물병 때 쓰는 거고.
근데 여기 뒤에 달려있는 거는 뭐예요?
아, 이거는 그 토픽사에서 나온 짐받이 이제 그건데요. 그 원래 보통 짐받이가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데 이 짐받이 같은 경우에는 엠티비 디스크용이라서 살짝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아, 진짜 뒤에서 보니까 옆에가 이렇게 좀 삐죽 튀어나왔네요?
네네네.
그게 튀어나와 있으면은 조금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이게 튀어나와 있음으로써 이제 짐받이를 이렇게 장착했을 때 양옆으로 필, 펼치면서 이제 짐의 무게가 삼십 킬로그램 이상 나갈 경우에는 여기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보시다시피 날씨가 많이 추웠습니다. 일단 어떤 느낌인지 시승을 해보기로 했죠.
잠깐! 엠티비 이런 데서 타면 반칙 아닌가요? 아, 저게 그러니까 빅세븐 중에서도 한 중위권 정도 되는 그런 모델이에요?
네네네네.
음, 리뷰 하니까 오늘 어때요? 되게 춥죠?
아, 네. 진짜 춥네요.
내가, 내가 날, 날 풀리면 하자고 그랬죠?
네네.
<laughs> 후회되지 지금.
아, 살짝이요?
<laughs> 되게 싸.
<laughs> 아, 와.
되게 싸고 맛도 괜찮아. 저기서 밥 먹고 갑시다 우리.
네네네. 학교에서 편집하는 경우에는 한 이, 삼 일 걸리고요, 좀.
이, 삼 일? 이쪽으로 테이블을 잡은 이유가 있죠?
네네.
네. 저 뒤쪽에 우리 자전거가 바로 보입니다.
네네.
누가 훔쳐갈 염려가 없어요.
네.
되게 저렴하지 않아요?
네.
괜찮죠?
네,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그 제가 국토종주 갔을 때 여름, 여름에 갔다가 다리가
네. 유튜브 자주 봐요?
제 일상에서 유튜브를 빼면 시체죠.
그 정도예요?
항상 유튜브만 보고 있거든요.
음.
아, 학교에서 동아리는 이제 방송부 하고 있고, 네.
방송국? 나랑 같은 거네?
네. 집에 편집용 컴퓨터나 그런 건 다 있는데, 네.
좋은 건데 이거 나랑 똑같은 건데.
네.
음.
부모님께서 그런 거 그냥 취미로만 하라고 그러셔가지고, 네네.
아, 우리 촬영 마치고 집에 갈 건데요.
네네네.
오늘 그렇게 하고 나오신 거예요?
네.
야, 그 마스크 같은 거 그 이상하다. 그 뭐예요?
좀 덜 춥다 할까요? <laughs> 그냥, 네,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아서요.
음, 음, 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빠져요.
아, 고무 밴드 같은 거네.
네네네. 여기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빼고, 이렇게 빼고, 이렇게 빼서 이제 안경알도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그중 하나로 이제 얘를 껴온 거고요.
어,
얼굴에서 이제 바람이 닿는 면이 최대한 적어져가지고 겨울에는 항상 이렇게 다 쓰고 다녀요.
음. 우리 날씨는 조금 춥지만 집까지 화이팅해서 한번 달려볼까요?
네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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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근데 얼굴이 벌써 어는 것 같아. 저기 봐봐. 얼음이 얼었어.
와, 확실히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조심히 가요. 네.
짠!
구독, 구독하겠습니다.
별이님 유튜브 많이 시청해주세요.
모함 별이 화이팅!